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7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우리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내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장로님 제목을 아주 멋있게 해주셨네요. 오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 한 분. 어떤 대목에서 이 하나님 한 분이라는 말씀이 나오는지 기억하시죠? 어떤 대목입니까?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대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나와요. 어떤 한 사람이 나와서 예수님한테 딱 얘기합니다. 무릎을 꿇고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야, 나한테 왜 선한 선생님이라 해? 하나님 외에 한 분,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어 라고 먼저 알려주시고, 묻지 않은 걸 알려주셨죠. 잘못된 걸 알려주세요, 먼저. 그 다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가 계명을 다 알잖아. 하나님이 하신 말씀 네가 알잖아. 뭐라고 말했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말씀 다 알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 뭐라고 합니까? 선생님이요, 내가 이런 것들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한테 부족한 것이 딱 하나 있어.
예수님이 이 사람한테 그냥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을 보시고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사랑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들어서, 야, 너한테 딱 한 개 부족한 게 있어 아직도. 그게 뭐냐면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나눠주고, 그러면 참고로 너한테 하늘에서 보화가 있을 거야. 그리고 나서 뭐 합니까? 날 따라와. 날 따라와. 이렇게 말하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나 했더니 재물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버렸어요. 예수님이 날 따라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못 따라갔어요. 왜 못 따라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무엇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님에게 따라가는 이 발걸음, 예수님이 따라오라는 이 말씀을 거절하도록 했을까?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너 가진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다 나눠주고 날 따라와 이렇게 얘기하면 난 따라갈 수 있다. 손 들어 보십시오 바랍니다. 난 따라갈 수 있다. 일단 먼저 다시 물어볼게요. 나는 다 팔아서 나눠줄 것도 없다. <laughs> 나는 조금은 있다. 조금은 있다. 조금은 있다. 오케이. 나는 진짜 많다. 진짜 많다는 없습니까? 그럼 뭐예요 다? 뭐 적당히 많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은 <laughs> 이 사람이 못 따라갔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못 따라갔냐면 이 사람이 가진 게 많아서 못 따라갔다고 얘기합니다. 재물이 많아서 못 따라갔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물이 많은 사람은 왜 예수님을 못 따라갈까? 재물이 도대체 어떤 존재이길래 예수님을 못 따라가게 했을까? 재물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떤 존재인 줄 아십니까? 거의 전능한 존재예요. 다시 말해볼게요. 재물은 어떤 존재입니까? 거의 전능한 존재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해결하는 그 방법을 한번 여러분 마음 가운데 떠올려 보십시오. 난 지금 내 삶에 이게 문제야. 그러면 그 해결책에서 거의 대부분은 뭘로 해결되냐면 돈으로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가기가 더 어려워요. 가진 게 없는 사람은 어차피 밑져야 본전, 잃을 것도 없다, 다 버리고 떠나가기 쉽지만, 그런데 가진 게 많은 사람은요, 내 손에 이미 대부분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힘이 쥐어져 있는데 이걸 다 포기하고 예수님 따라가라고?
이걸 다 내려놓기까지는 사실 가난한 사람보다 더 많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냥 아유 모르겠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믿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가진 게 많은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을 붙잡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보다 뭔가 분명해 보이는 믿을 만한 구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자는 예수님 못 따라갔어요. 왜 못 따라갔냐면 예수님이 돈보다 훨씬 더 유능한 존재라는 것을 믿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돈과 예수님 사이에서 저울질하다가 어느 쪽으로 기울었다는 거예요? 돈으로 기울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이 사람 마음에 돈과 예수님 사이를 저울질하다가 그래, 예수님이 더 맞지, 예수님 쪽으로 기울었다면 이 사람은 근심하지 않고 당장 돌아가서 다 팔아서 기쁜 마음으로 나 사람들 나눠주고 내가 드디어 답을 찾았어 이러면서 예수님에게 오지 않았겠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신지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돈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존재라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확실한 돈을 붙들고 있는 것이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보다 더 낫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몰라서 순종하지 못하지만 세상 온 우주 만물들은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순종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들만 빼고 이 모든 우주 만물과 모든 생명체들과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물며 귀신들도 하나님을 인정하는데 우리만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우리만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가복음 4장 41절 읽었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야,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왜 놀랐습니까? 그가 누구인지를 몰라서 놀란 거예요. 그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바람과 바다가 순종하는 것을 놀랍게 여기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마땅히 모든 피조물들이 순종할 만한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잘 몰라요. 그래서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까? 진짜 그렇게 믿으십니까? 근데 아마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이제 의심하시는 분도 생길지도 모르겠어요. 정말 유명한 얘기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 던지는 질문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던지는 질문이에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전능하다면 하나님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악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Yes or no? <laughs> Yes? 그러면 두 번째, 만약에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면 하나님은 세상에 존재하는 악을 막고 싶으시겠습니까? Yes or no? Yes. 이것도 yes입니까? 그러면 세상에 악이 존재합니까? 이것도 yes입니까? 아닙니까? 세상에 악이 안 존재합니까? <laughs> 악이 안 존재합니까? 아니에요. 악은 성경에도 존재하니까 악한 것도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전능하지 않거나 혹은 선하시지 않거나 혹은 존재하지 않거나, 사람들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질문 던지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니? 정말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정말 선하신 분이라면 왜 우리에게 이렇게 큰 고통을 주셨을까? 왜 이 사람은 이렇게 큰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됐을까?
사람들은 큰 어려움에 빠질 때에 아니면 다른 이들이 큰 어려움 당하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 존재하지 않는다. 봐라, 세상이 얼마나 이렇게 지독하게 잔인하고 세상이 얼마나 이렇게 악하고 세상이 이렇게나 비참한데 정말 선한 하나님이 존재하다고? 정말 우리를 구원할 만한 그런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나님이 그렇다면 왜 우리를 구원하지 않는 거지? 이렇게 우리들에게 질문을 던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전능하다면 하나님은 선하지 않은 분이야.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면, 정말 악을 원치 않는 선한 분이라면 그 하나님은 지금 전능한 하나님이 아니야. 네가 믿는 하나님은 어딘가 결함이 있는 하나님이야. 그러면서 하나님이 없다라는 얘기를요, 이렇게 열심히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한번 다시 물어볼게요. 하나님 전능합니까? 그냥 난 잘 모르지만 그냥 전능하다고 믿기로 했습니까? <laughs> 그러나 사실 왜 하나님은 선하시면서 악을 그대로 묵인하시는가? 왜 선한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세상에 악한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지만 그 질문에는 아주 심각한 결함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정말 중대한 결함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없으면 선과 악도 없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저렇게 전쟁 가운데에서 비참하게 죽어가는 그런 어린아이들, 그런 무고하게 죽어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그리고 내 삶에 찾아오는 정말 예기치 못한 어려움들을 보면 사람들 생각해요. 아, 왜 이렇게 안 좋은 일이 나한테 생기지? 왜 나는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에게 왜 저런 일들이 생기지? 하나님이 없는 게 분명해. 그런데 그 말이 성립하기 위해서라면 중요한 것은 뭐냐? 어떠한 것이 선한 것이고 어떠한 것이 악한 것인지, 다시 말하면 어떤 게 맞는 거고 어떤 게 잘못된 것인지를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어떤 사람이 당하는 고난을 보면서 야, 그 고통 나쁜 거잖아, 그 고통은 악한 거잖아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은 악입니까?
아닙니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악이라는 건 뭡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악이라는 건. 웬 어떤 사람이 갑자기 이 대문을 열고 들어와가지고요, 우리를 막 다 협박하고 예수 믿는다고 죽이고 그러면 그 사람 악한 사람입니까? 우리가 보기엔 악한 사람이죠, 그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보기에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안 악한 사람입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다 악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요, 야, 저렇게 악한 사람이 존재하네. 선한 하나님이 있다면 저런 악한 사람이 교회에서 저렇게 사람을 죽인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엄밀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선과 악은 무의미한 겁니다. 죽음이 악이라고 누가 얘기해 주는 겁니까? 왜 죽는 게 악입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그저 종족 보존을 위한 그 목적 하나만으로 생명체들이 존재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요, 이렇게 얘기해요. 모든 생명체는 이 DNA의 그 음악에 춤추는 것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DNA 안에는 근본적으로 종족을 보존하고자 하는 욕구만 있고 그 욕구만을 가지고 모든 생명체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다는 겁니다. 더 높은 존재도 없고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이런 것도 없다는 거예요. 세상은 그저 그냥 이렇게 존재하고 흘러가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게 진짜 사실이라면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이겠습니까? 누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비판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배가 고파서 옆에 있는 사람의 남의 물건을 훔쳐서 그 돈으로 내가 맛있는 걸 사 먹었어요. 여러분, 선입니까 악입니까? 누가 규정합니까? 나에게는 선입니까? 나는 배불리 먹었으니까 나에게는 선한 겁니까? 다른 사람은 남의 것을 남이 빼앗아갔으니까 악입니까? 세상은 이렇게 자기만의 기준으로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선과 악이라는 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만약에 왜 하나님이 선하신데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가라고 물어본다면 그 존재하는 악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분명하게 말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누구도 하나님을 배제하고서는 악한 것이 무엇인지를 얘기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어요. 선과 악이 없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사람들 안에 무엇인가 선과 악을 규정하는 그 마음 가운데에 어떤 양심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가르쳐주지 않아도 누구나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선한 건지 악한 건지 다는 몰라도 어렴풋하게나마 이건 악한 거야, 이건 선한 거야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무엇이 선한 것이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 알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왜 그렇겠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그 사람이 인정하던 인정하지 않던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무엇인가 선한 것이 있고 무엇인가 악한 것이 있는 것을 그냥 압니다. 어린아이들도 다 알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얼토당토 않는 이러한 이야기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만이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그러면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이 자동적으로 생겨납니다. 무슨 질문이 생기냐면, 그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선과 악이 있다는 건 알겠어. 그런데 왜 하나님을 잘 믿는 나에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길까? 왜 하나님을 잘 믿는 저 사람에게 왜 힘든 일이 있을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사실 어떤 아주 큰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 앞에 그것이 하나님의 그것이 어떤 뜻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런 일을 너에게 하는지 물어본다면 우리는 다 사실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그 일 가운데서 어떤 일을 하실지는요, 잘 모르겠습니다. 정말 큰 어려움 가운데에서 우리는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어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세상에는 선과 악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그 선과 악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선과 악도 없지만, 하나님이 있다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악을 하나님이 결국에는 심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이 세상은 결국 완전히 정의로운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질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심판하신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을 다 심판하신다는 것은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가 심판받을까 봐 두려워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냐? 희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고통받는 사람에게 야, 봐봐, 너 예수님 잘 믿었는데 고통받지? 예수님은 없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아, 그래, 진짜 예수님은 없지. 어떤 사람이 그 말을 믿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고통을 없애줍니까? 어떤 사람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봐봐, 하나님이 있다면 너한테 그런 일을 허락하셨을 리가 없어, 그렇게 말해줘서 그 사람의 고통이 사라집니까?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한다고 해서 우리에게 실존하는 고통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다 하면 그 사람에게서 사라지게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소망이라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이 고통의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비록 우리가 지금은 내 삶에 있는 이 모든 문제들, 이 세상 가운데 있는 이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마지막에는 결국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심판하시고 바로 세우실 것이라는 희망이 그 사람에게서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결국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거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뭘 믿는 거냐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뭘 믿는 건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라는 걸 믿는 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결국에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나에게 이 믿음이 없다면 나는 하나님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저 내 눈앞에 보여지는 것만을 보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부자가 자기의 것을 다 포기하고 예수님 따라가는 것이 어려운 것처럼 우리도 내가 하나님만을 보고 따라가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것이 때로는 내가 고통스러운 선택을 해야만 하는 순간들이 많이 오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내가 예수님 믿지 않았다면 나는 절대 이런 것을 고민하지도 않았을 텐데, 나 만약에 예수님 안 믿었으면 이런 걸로 마음 가운데 힘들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고통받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의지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결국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내가 믿는 것입니다. 세상에 고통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본다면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는 건 있어요. 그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알고 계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번도 고통을 겪어보지 않으신 분이 아니라 똑같이 우리와 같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가 담당해야 되는 그 죄값 대신에 그 죄값을 지고 우리가 당해야 되는 고통을 대신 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누구보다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들을 잘 알고 있고 세상의 문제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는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셔요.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선하지 않고 혹은 하나님이 능력이 없고 이러한 분이 아니시라는 것에 대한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이 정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 하나님이 정말 선하신 분이시라는 걸 여러분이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에게 소망을 둘 수 있어요.
내 상황이 비록 여의치 않아도 나는 하나님한테 소망을 둘 수 있습니다. 시편 42편 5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고백이 이러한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때로는 내 안에서 낙심하고 내 안에서 불안해할 수 있어요. 내 상황을 보면 이야, 한숨밖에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영혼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왜 이렇게 불안해하니? 너 하나님한테 소망을 둬. 하나님 반드시 나타나서 도와줄 거야. 여러분, 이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 따라갈 수 있어요. 야, 왜 그렇게 근심해? 통장을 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따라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통장을 봤는데 마음이 안심이 된다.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축복인지 예수님 따라가기가 어렵다는 뜻이에요. 통장을 봤는데 갑자기 예수님의 이름이 부르고 싶다. 여러분 축복받은 겁니다. <laughs> 여러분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